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학교입니다. 오늘 마미연 Brand Day를 처음으로 우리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오. 네, 오늘 이렇게 한강에서 여기 비비큐 치킨 우리 지금 일단 세 마리 시켰고요. 요거는 우리 마미연 후원해 주시는 어, 티티카카, 다혼, 체데크, 오투윌스에서 협찬해 주시는 겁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각자 타고 오신 자전거 어, 왜 구입하게 되었는가 하고, 그리고 어, 그 자전거 타고 올해 재밌었던 일 요런 거 잠깐 이야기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먼저 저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어, 체데크 화이트 외장 육 단 구입했고요. 제가 요 구입하게 된 계기는 어, 한 사 년 전인가 제가 대구에서 이제 미니벨로 인터뷰하러 갔다가 거기서 체데크를 한번 시승했었는데, 아, 그때 풀 카본 미니벨로의 그 승차감이 진짜 되게 새롭더라고요. 그리고 계속 생각이 나가지고 그냥 언젠가 한번 사야지 사야지 하다가 네, 올해 결심해서 구입하게 됐고, 제가 체데크, 어, 화이트 외장 육 단, 네, 요 제품 제가 이제 집에서 어, 버스로 한 세 정거장이 있는 어떤 이제 공유 오피스 이런 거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가 주차장도 없고, 그리고 이제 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긴 하지만은 그 자전거를 아무튼 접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야 된단 말이죠. 어, 그래서 제가 브롬톤 타고 몇 번 가봤는데 그거를 이제 접어가지고 그 엘리베이터 타는 데까지 뭐 계단이 한 열 칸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들고 가는 게 또 무겁기도 하고 좀 짜증도 나고, 어, 그래서 제가 체데크를 타고 집에서 사무실 왔다 갔다 할 때 주로 많이 사용했고, 접을 때마다 감동합니다. 이게 아, 확실히 가볍다. 그리고 이렇게 주행할 때 느낌도 되게 상쾌한 느낌. 어, 내가 이렇게 사무실 일하러 가는 거지만 되게 이렇게 어디 기분 좋게 자전거 타러 놀러 가는 느낌, 뭐 이런 게 되게 좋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마틴의 아, 미니벨로 연구소에서 산과 호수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어, 오늘 어, 첫 번째 브랜드 데이에 저는 다혼 대시 디 십팔을 가지고 어, 참석을 했습니다. 어, 다혼 대시는 어, 저한테는 첫 번째 드랍 바 자전거입니다. 사실 저는 자전거 자체를 traveler, 여행용으로 계속 활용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미니 스프린터들을 고민했지만 가장 중요한 접힌다는 거, 어, 그래서 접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 때문에 결국은 다혼 대시를 어, 구입하게 됐고, 지금 한 달여 정도, 어, 키로수로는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데, 어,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 어, 더군다나 또 다다나 모델을 본격적으로 또 처음 사용해 봤는데, 어, 그것도 굉장히, 어, uphill이 많은 강원도 쪽에서 거주하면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어, 아마 내년도 자전거 시즌에는 본격적으로 어, 어떤 코스에서 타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국토 종주에서도 아마 어, 저거를 가지고 다니면서 탑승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어, 다혼 브랜드에서 지금 드랍 바를 조금 더 편하게 수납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거나 아니면 제가 직접 한번 튜닝을 해봐서 좀 더 여행용으로 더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다라는 게 이제 저의 생각입니다. 어, 락조 방식의 자전거 어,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 힘 전달력도 좋고, 그리고 이게 또 접이식이라는 느낌이 전혀 없을 정도로 아주 편안하게 잘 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마틴의 미니벨로 연구소에서 마르텐이라는 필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회원입니다. 어, 제가, 저는 지금 그 티티카카의 큐브 엑스 나인이라는 그 trifold를 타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저걸 타게 된 배경이, 전에 이제 저, 저는 이제 로드 자전거를 탔었는데, 그 친구랑 둘이서 어, 이제 국토 일주도 하고 이렇게 주로 한 몇 년을 탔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어느 날 무릎이 다쳐가지고, 어, 이제 같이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홀로 남았는데, 제 실력이 이제 로드의 동호회 같은 데 갈 실력은 안 되고, 혼자 타는 건 좀 심심해서 고민하다가 그 마틴의 그 유튜브 채널을 보다가 여기에 미니벨로 그 동호 카페가 생겼다는 걸 알게 되고, 이제 어, 미니벨로가 없는 상태에서 먼저 회원부터 가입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거기 계신 분들이랑 같이 좀 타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미니벨로를 하나 사야겠다 고민하다가 어, 옛날부터 trifold에 대한 호기심이 있어서 이렇게 어, 저걸 하나 좀 샀으면 좋겠다. 근데 또 마침 동네에 그 티티카카 대리점에 양재 바이키가 있어서 거길 찾아갔다가 아주 거기서 그냥 바로 하나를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막상 타보니까 처음엔 기대를 안 했는데, 어, 이게 trifold니까 이게 접는 게 아주 편하고, 특히 그 지하철이나 뭐 기차 점프 투어를 할 때 아주 그 아주 아주 편하게 그걸 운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었고, 저게 세 번 접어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소, 잡음 같은 게 좀 많이 날 줄 알았는데 지금 일 년 타고 있는데 아, 잡음이 하나도 없어요. 끼익 소리 나는 게 전혀 없고, 또 타이어도 저게 슈발베 타이어로 교체하니까 아주 속도도 잘 나고 아주 만족스럽게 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저는 시마노 그 변속기만 그동안 쭉 사용했는데 처음으로 엘티유라는 이제 그 변속기를 사용하게 됐거든요. 저 이제 큐브에는 그게 설치가 돼 있어서 어 근데 그거 아주 만족합니다. 지금까지 아무 그 이상 없이 어 구단 기어인데 진짜 변속도 잘 되고 아주 만족스럽게 잘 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쭉 저걸 타고 마미연 행사에 어 제가 계속 저걸 타고 어 활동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마미연에서 이제 포콤이라는 아이디로 활동을 하고 있고, 이번에 얼마 전에 가입을 했는데 이제 좋은 기회에 Brand Day가 있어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체데크 투어를 타고 있고요. 이제 올해 오월에 이제 체데크 투어 받고 잘 타다가 사고가 <laughs> 났는데 또 전손 처리를 했어요. 그런데 제가 탔던 거 중에서 일단 제일 마음에 들어서 다시 체데크 투어를 구매를 하게 됐고, 그다음에 제 마음에 들게 조금 몇 가지 세팅을 하고 잘 타고 있습니다. 그 uphill도 대응하기 좋게 십 단으로 나오고, 티아 그 기존에 이제 소라 derailleur도 쓰고 여러 가지 썼는데 티아그라부터 딱 굉장히 괜찮은데 티아그라가 세팅이 돼 있어서 크게 손댈 것도 없고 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터치로 접, 이것도 이제 trifold다 보니까 접을 때 계속 돌리는 것보다는 이제 원터치로 잠기는 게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다른 자전거랑 다르게 카본이다 보니까 그 뒤, 엉덩이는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상체로 오는 데미지가 적어서 그냥 멀리 갈 때도 편하고, 타고 나서 이제 몸 아픈 게 없, 허리 아픈 게 일단 딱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잘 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미연에서 어, 제이더블유 칠구로 활동하고 있는 어, 네, 회원입니다. 저는 오늘 그 Brand Day 행사에 다온 대시 디 십팔 모델을 가지고 왔는데요. 대시를 탄 지는 한 오, 사 개월 정도 된 것 같고요. 뭐 매주, 거의 매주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온 디 십팔은 소라, 시마노 소라의 구동계하고 뭐 이제 브레이크 다 소라 걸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자전거를 사면은 이제 브레이크나 구동계 쪽에 좀 욕심을 내면서 튜닝을 하기 나름이지만 아직은 만족을 하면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미니벨로에 좀 최적화되어 있는 걸 잘 조합이 되어 있는 자전거인 것 같고요. 또 미니 스프린터 타입인데 이제 접이식이라는 장점이 있고, 전혀 주행할 때는 일반 미니벨로에서 느끼는 그 접이식에 대한 느낌이 없고, 어, 락조로 조였을 때는 일반 그냥 비접이식 자전거와 차이점을 거의 못 느낄 정도의 그런 우수한 자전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 다온 대시에 좀 푹 빠져 있는 상태고요. 이걸 당분간은 오랫동안 잘 많이 탈 것 같고, 여기저기 뭐 한강 자, 한강 도로에서는 거의 오버스펙에 가까운 자전거라 생각을 하고, 뭐 속도나 이런 면에서도 이 자세에서 오는 특징 때문인지 아니면 자전거에 어떤 특징이 있는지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일반 접이식 자전거보다는 속도 면에서 속도가 매우 잘 나는 점이 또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뭐 이 겨울 지나고 또 봄 오고 하면은 어 다온 대시 갖고 뭐 전국 곳곳 또 다녀볼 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미연에서 어, 황토라는 아이디를 가지고 어, 가입한 회원인데요. 어, 저는 요번에 어, 티티카카 에어 피 십일을 가지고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미니벨로를 처음 접하게 된 거는요, 그 제가 그 산에를 가는데 그 이엠티비를 가지고 갔다가 너무 무거워 가지고 어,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생각 궁리 끝에 어, 찾아보다가 그 중고장터에 티티카카의 그 전동 모터가 달린 자전거가 나왔어요. 근데 티티카카 에어 피 십일이 그 chromoly 프레임이라서 좀 단단할 것 같고 오래 가지고 그걸 이제 <clears throat> 임도를 좀 자주 다니다 보니까 저걸 가지고 이제 처음 타게 됐는데, 어, 타다 보니까 이제 샥이 없어가지고 이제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샥을 바꾸는 그 에어샥으로 이제 교체를 하게 됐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구동계를 또 이제 중고품을 또 사다가 십일 사십이 티짜리 sprocket을 또 교체했고, 그래서, 어, 지난 여름에 그 용인에 있는 묵리라는 임도가 있습니다. 그쪽에서 이제 그 김대건 신부길이라고 그러는데요. 거기를 임도를 한번 갔는데 너무 좋았어요. 그 미니벨로로 갔다 오니까 그 이엠티비 타고 갔을 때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계속 저걸로 이제, 어, 산이나 임도 이런 데로 쭉, 어, 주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오늘 마미연 Brand Day를 맞아서 여섯 분의 회원님들의 이제 자전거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러면 자신의 상황에 맞는 미니벨로 구입하셔서 재미난 자전거 생활 즐기세요.